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현대로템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현재 이십이만원 고점에서부터 주가에 대한 조정을 조금 받고 있는 상태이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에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현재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결국 실적을 바탕으로 주가에 대한 대세상승, 우상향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순히 테마를 통해서 주가에 대한 급등 이후 하락이 이어지는 종목이 아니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이고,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방산에 대한 기대감 역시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방산과 함께 철도산업 역시 매출에 대한 성장이 굉장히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세대 케이티엑스, 현재 이음에 대한 공개와 함께 현재 국내에서 철도산업에 대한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단순히 국내뿐만 아니죠. 여러분들이 여기 두 번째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모로코에서 이조가 넘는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실적에 대한 성장 역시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이조가 넘는 역대급 공급 계약이 체결이 되면서 실적에 대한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조정을 받더라도 이번 팔월 이 분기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기대감이 유지가 되고 있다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이렇게 실적에 대한 상승들이 꾸준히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조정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을 하실 게 아닌 악재가 없다면 저점에서 매수 이후 다시 한번 반등을 이어가게 되었을 때 추가 수익을 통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 기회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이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을 해주게 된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고 그동안 대응과 함께 다시 한번 주가를 반등시킬 수 있는 재료가 무엇이 있는지까지 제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이 영상에 여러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우선 이 현대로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결국 이 실적에 대한 유지가 되게 된다면 주가에 대한 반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이렇게 이 악재가 없는 상태에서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게 되었을 땐 걱정할 필요 없이 눌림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현재 기존에 나와 있는 확정이 된 채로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는 실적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 있는 현재 논의가 되고 있는 공급들 역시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즉 주가를 반등시킬 수 있는 새로운 재료에 대한 일정들 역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이 현대로템 중동 지역에서 케이투 수출, 전차 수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 현재 폴란드의 이 차 계약 역시 현재 이 delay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 상태이지만 계약 체결에 대한 막바지까지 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방산과 함께 현재 이 철도산업 역시 추가적으로 이 공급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 사업들이 있는 상태이고요. 이번에 이 말레이시아의 전동차 수출에 대한 논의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 여러분들이 여기 기사 내용 밑으로 내려보시게 된다면 이번에 이 규모 자체도 일조가 넘는 상태이죠.
이렇게 이 핵심적인 재료들, 일정들이 남아있는 상태이고 오는 팔월에 현재 일조가 넘는 공급 계약에 대한 수주가 확정이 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이긴 하나 결국에 이번 팔월 일조가 넘는 전동차 수출에 대한 공급 계약과 함께 그리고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일정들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이 나오는 동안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여기 현대로템 현재 거래량을 보시게 된다면 과거 작년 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이 말랐던 거에 비해 현재 거래량 자체가 늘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가 조정을 받는 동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어딘지와 함께 현재 수급들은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지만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땐 거래량이 줄어야겠죠. 주가가 하락을 해줄 땐 이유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거래량이 는 채로 주가에 대한 하락이 이어지게 된다면 악재와 함께 투매 물량들 그리고 이 수급들에 대한 주체가 이탈이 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만 이 조정을 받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준다는 건 매도 물량들 역시 굉장히 줄었다는 뜻이고요. 충분히 조정을 받은 뒤에 지지라인, 저점이 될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었을 때 바닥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즉, 앞으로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는지를 보셔야 되고 거래량이 유지가 되게 되었을 땐 다시 한번 반등이 이어지지 못할 경우 급락 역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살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단순히 거래량뿐만 아니라 더욱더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입니다. 거래량이 얼마나 많이 터지는지 역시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될 조건이긴 하지만 이 거래량 안에서 실제로 매수 체결을 통해서 들어오는 수급들과 매도 체결과 함께 빠져나가는 수급들, 어디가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거래량이 터지면서 특히 매도 체결량이 더 많은 상태다. 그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조심하고 웬만하면 손절을 하셔야 될 수가 있겠지만 거래량이 터졌을 때 현재 이 매수 체결량이 더 많은 상태라면 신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신호라고 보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현대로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이번 팔월 실적에 대한 발표와 함께 현재 이 논의가 되고 있는 공급 계약 체결이 확실하게 되는지, 이를 통해서 이 거래량과 함께 눌림목 저점을 만들 수 있는 지지라인과 함께 반등을 하면서 저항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이 현대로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추가적인 호재 낙제 그리고 이 수급을 통해 여러분들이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 구간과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 현재 팔백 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제가 이 소통방에서 단순히 현대로템 한 종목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최근에 이 지수의 반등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는 만큼 확실한 재료와 수급들이 들어오는 종목들을 토대로 당일 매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단타 종목들과 저점에서 여유있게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날짜를 보시면 유월 삼십일이죠. 월요일자 여러분들에게 이 동양철관 매수가와 함께 손절가 그리고 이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전 열 시 삼 분 지금까지 팔백 분이 넘게 확인을 하셨다는 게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동양철관 차트를 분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던 열 시 삼 분 이후 그 당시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천사백 원 매수가에 매수를 걸어 두셨다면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겠죠. 그리고 현재 손절가였던 천삼백칠십 원을 깨지 않은 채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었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였던 천오백팔십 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게 보실 겁니다. 이렇게 오늘도 단타 종목 여러분들에게 십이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알려드렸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함께 직접 매매를 이어가면서 제가 매수를 하기 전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최근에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이 조금 나셨던 분들 혹은 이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들 매매 방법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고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일구공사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 대한 입장과 함께 이번 칠월 강한 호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둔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하락 추세를 끝내고 바닥에서부터 대량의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이 대량의 매수세와 함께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저점을 만들고 있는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걱정은 없다고 보셔야 되고, 단순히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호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집과 함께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주가가 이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전형적인 매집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요.
단순히 바닥을 만들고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이천이십이 년 이후 매출에 대한 성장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올해 역시 현재 역대 최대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서 비용들을 모두 제외한 실제로 벌어들이고 있는 금액 역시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유보율 자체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 유보율이 오만 퍼센트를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무상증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바닥에서부터 꾸준한 매집과 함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만큼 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실적에 대한 상승과 함께 유보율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무상증자라는 강한 재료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은 상태인 만큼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강한 대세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강한 재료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점 바닥에서 횡보를 하는 동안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반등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했냐에 따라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이 횡보 구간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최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전고점이었던 이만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횡보 구간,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와 함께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이만 원 일 차 목표가까지의 대응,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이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히든 종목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